Hello, 허니꾸니TV의 허니입니다. 오늘은 몰랑이 친구들을 갖고 놀 거예요. 크리스마스니까 오늘 크리스마스를 놀아볼까요? 고고싱! 아까와 똑같은 눈 지역으로 한번 해봤어요. 일단 친구들을 소개할 거예요. 성인이에요. 넘어지네.
막내 크리 크리 크리. 원래 하트예요.
아니에요.
<laughs> 하트.
하투예요, 하투.
안녕하세요. 안녕 안녕.
테리예요, 테리.
야! 예. <laughs>
얘는 에포포. 소개했었나요?
아니요.
애는
오케이.
맞아요, 오케이.
얘가 주황이에요.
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
당근 당근.
고고싱! 아, 왜 이래. 힘이 들지?
호 호 호.
엄마야, 깜짝아, 귀들.
<laughs> 점 점 점.
여기요. 도둑이지? 야!
그 산타인데요.
나가!
산타라니.
너 어디서 많이 봤는데.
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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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
주황아, 왜?
사랑 주고 감.
아니!
사랑 좀비 됐어. 사랑. 사랑 좀비가 됐다. 사랑 좀비다.
아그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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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작.
사랑 좀비 됐어.
연기였다. 치고받고 싸움.
<laughs> 사랑. 안 싸웠다. 화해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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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하다고 싸우는.
<laughs> 사랑 사랑.
<laughs>
그냥 들어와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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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내가 미안하다고, 내가 미안하다고, 내가 미안, 내가 미안하다고, 내가 미안.
그만!
내가 미안하다고. 내가 미안하다니까.
그만!
내가 미안하다고. 내가 사과할 거야. 내가 사과, 내가 사과.
싸우지 마라. 싸우지 마라 가루 던짐.
내가 미안해. 나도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다고.
이제 안 싸웠다.
내가 미안하다고.
개 막내까지 막내 말리다 죽음.
<laughs>
내가 미안하다. 싸우는 중. 막내 말리다가 죽음.
막내야! 막내 살리다가 더 죽었어.
저기요. 재미없죠?
끼끼.
제가 궁뎅이나 보여드릴게요.
하지 말라고! 하지 말라고!
왜? 철석.
예.
Bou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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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unce.
벅! 막내요!
오이.
꾸꾸꾸꾸. 2편 할까, 2편.
오이.
껴껴, 껴껴.
근데 말이죠. 근데 말이죠. 왜 내가 안 나와?
저 허물 벗었어요. 저 허물 벗었어요.
근데 말이죠.
깍!
아야!
<laughs> 저 허물 벗었어요. 아!
잘 가라.
꾸액. 꾸액.
따따따따따. 근데요.
호, 호, 호.
잘 가세요. <laughs> 잘 가라고요.
휘, 날았어. 선물 주고, 휘.
아야! 아야! 뒤져.
컵케이크 주고, 테디 주고, 선인장 주고, 주황 색깔 당근 주고, 사과 주고, 끝. 엄마야.
물건. 야,
괜찮아. 구겨졌어요!
그런 거 보여주지 마!
<laughs> 살렸어.
이 편에 다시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
잘 가세요! 출연 많이 못해서.
널 막내.
2편 기대해주세요.
응? 안녕!